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제가 이제 원래 향이 강한 거를 제가 잘 못 먹는데 이제 우리 여기 외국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오래 있다 보니까 고수라든가 뭐 이제 향나물 같은 거 좀 향이 있는 걸 갖다가 먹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쏨땀을 갖다가 태국요리 쏨땀을 갖다가 제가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그럼 몇 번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아직도 약간 어색하긴 해요. 그래서 이제 계속 그 우리 외국인 식구들하고 같이 그걸 쏨땀을 먹다 보니까 그냥 처음에는 뭐 너무 좀 막 향이 강해 갖고 좀 부담스러운데 지금은 이제 좀 먹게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쏨땀 여기 파파야 갖다가 하는데, 원래 이제 파파야 갖다가 이렇게 하는데 가격이 되게 비싸요. 7,500원이야. 근데 이제 요즘에 김장철이라 갖고 우리 김장무가 있어요. 김장무로 이제 쏨땀을 만드는 거 이런 식으로 요걸로 해가지고 오늘 해보려고. 이 재료 같은 경우는 일단 마늘이 요 정도 들어가고, 마늘이 뭐 한 작은 거 한 네다섯 쪽 들어가고, 여기 태국 고추에 진짜 진짜 매워 이거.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가 6, 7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재료. 여기 이제 봉질럿, 미원 같은 거예요. 미원이 이제 한 2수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남빠 여기에 이제 1수저 정도, 그 다음에 빨라 이게 2수저, 그 다음에 남막 이게 1수저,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이 1수저 정도, 이게 레몬 또 한 반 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국수를 갖다가 이렇게 삶아 갖고 미리 건져 놓고서 나중에 이런 재료들을 넣고, 이거 절구 갖다가, 이 외국 그 태국 같은 경우는 이 절구 문화가 되게 발달된 것 같아요. 모든 음식에 우리가 절구로 쪄서 이렇게 비벼 먹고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 쏨땀을 갖다가 제가 한번 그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걸로 해야 되는데 이거보다도 외국인들 외려 이게 더 맛있대요. 이게 아삭아삭한 맛이 있잖아. 그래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이하게 외국 그 태국 같은 경우는 이래갖고 칼집을 내요. 예, 이래갖고 칼집을 내가지고 이래갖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 근데 이렇게 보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이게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한다는 거는 이래갖고 이렇게 불편한 거예요. 파파야도 이렇게 되더라고. 근데 이 친구들은 이걸 잘해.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성질이 급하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쓸어가지고 이거나 그건 아닌가? 예, 저는 그래서 우리 생채 하듯이 그냥 이렇게 합니다.
조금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을 무가로 해서 진짜 맛있어요. 요즘에 가을 무로 되게 맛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해놨으면 이제 태국 문화가 보통 이렇게 절구를 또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절구를 갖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절구를 할 때는 처음에는 이제 마늘하고 마늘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태국 고추 좀 이게 약간 매워야 맛있더라고. 그래서 이거 이제 태국 요 친구들은 이렇게 하고 이거를 갖다가 냉동으로, 이 태국 고추를 냉동으로 이거를 얼려놔요. 그래갖고 이제 겨울 내내 이걸 먹더라고. 아, 근데 있죠, 진짜 매워 이거. 우리 처음 거부터 더 매워. 그래갖고 그래도 처음에는 또 그런데 먹다 보면 땡겨요. 땡기는 맛이 생겨 이게. 그래가지고 약간 매워도 괜찮습니다. 이래갖고 이제 튀지 않게끔 살살 계속 이렇게 절구를 빠줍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항상 보면 요리할 때 보면 절구 소리가 많이 나. 자, 그러면 이제 여기 태국 고추가 이제 쪄놨으면 내가 여기 요거 봉줄러, 여기 미원 같은 거예요. 근데 요거 두 수저인데 내가 조금 전에 미리 넣었어. 그 다음에 남빠 요거는 이제 하나예요. 하나도 요것도 <laughs> 미리 넣고, <laughs> 그 다음에 빨라 요거는 이제 빨라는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는 여기까지 내가 넣었어요. 그 다음에 남마카 요거는 지금 하나. 근데 약간 요거는 무슨 맛인, 요게 지금 하나 정도 들어가는데 약간 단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레몬이 또 들어가요. 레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이 좀 하나 정도 들어가고, 설탕. 이게 양이 많아 가지고 오늘 조금 넉넉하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이게 우리가 이제 그래서 이걸 한번 제가 해보고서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라 이게 이제 저거 같아. 그 약간 액젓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아, 매워. <laughs> 청양고추 많이 들어가서 매워 매워. 이제 물이 한 반 컵 정도, 그 정도 들어가요. 반 컵. 그렇게 해야 이제 나중에 국수하고 이렇게 먹을 때 잘 어울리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요거 이제 해가지고 여기 레몬이 이제 반쪽 정도. 이게 이제 액젓도 들어가고 액젓 그런 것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약간 새콤하면서 아마 달콤하게 그런 맛으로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매콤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토마토를 갖다가 이제 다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갖고 반쪽 갈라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뭐 이 친구들은 이걸 자체를 갖다가 이렇게 해놓고 다 손으로 이렇게 찍어서 먹거든요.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조금 문화가 달라요. 그래서 국수 이런 걸 해서 손으로 먹기 때문에 어차피 이렇게 손 깨끗이 씻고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요. 무로 들어가겠습니다. 무를 넣고서 이제 이게 계속 이렇게 절구로 이렇게 찧어줘야 돼요. 푸짐하게 우리 오늘 이번에 다 거의 보면 상추도 저희 농장에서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국수도 이제 뭐 사왔죠. <laughs> 그 다음에 가지, 태국 가지거든요. 이거 생으로 그냥 같이 먹어요. 그리고 태국 가지 나오고 이렇게 해서 무도 우리 거고, 태국 고추도 우리가 지금 금방 따온 거고, 뭐 전체적으로 살 거는 소스 같은 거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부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쏨땀 요리가 어떤 건지를 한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예, 푸짐하다. 우와. 이제 국수를 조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거하고 국수하고 같이 이렇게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먹는 것보다도 국수를 좀 넉넉히 해가지고 쌈하고 국수하고 이렇게 같이 섞어서 그렇게 먹으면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야, 군침이 싹 도는데 국수는 사실 실질적으로 저 옆에 좀 더 많이 이렇게 삶아 놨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제가 일단 요 무채하고 요거 갖다 한번 일단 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파파야 했던 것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맛있고, 이 무를 사실 처음에 먹었거든요. 근데 맛있어. 맛있고 그 씹히는 맛이 있잖아요. 가을무는 되게 아삭아삭 하잖아요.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 이제 요게 우리 생채잖아요. 생채를 조금 넣고, 와, 이 너무 매울 것 같아서 이거 넣고 국수 이렇게 조금 넣고, 국수가 이게 물이 살짝 들어가야만 요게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도 어차피 내가 매운 거를 좋아하진 않는데 한번 오늘은 매운 거 먹어보겠습니다.
아, 태국 가지도 하나 넣고 이렇게 해서 매운데 맵긴 한데 청양고추가 많이 들어서, 태국 고추가 많이 들어서 맵긴 한데 그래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먹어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친구들은 찰밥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찰밥 갖다가 이거하고 같이 이렇게 찍어 먹기도 해요. 소스처럼. 그런데 그게 처음에는 이상한데 먹다 보면 또 그 맛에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가면 이제 그 맛이 이 쏨땀 요리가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옆에서 그만 먹고 같이 먹자고 지금 막 안달이 났습니다. 맛있습니다. 진짜 이게 이 태국 요리라는 게 태국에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안 가봤는데 이제 TV에서 보면 음식점에 딱 가면 소스들이 몇 가지가 이렇게 항상 나와 있잖아. 그래서 소스를 갖다가 그릇에다가 이렇게 제조해가지고 그걸 먹잖아요. 그러고 보면 이 친구들은 보면 그 소스는 하여튼 세계적으로 아주 소스 이렇게 만들어 먹는 거 세계적으로 달인 같아요. 아, 오늘 어쨌든 입맛이 딱 돌아오는 태국 요리 쏨땀, 매우면서도 약간 새콤달콤한 그런 맛? 그런 맛인 것 같아요. 너무 오늘 행복한 저녁 식사가 될 것 같아요. 요리하는 농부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